홍보하는 다른 분들도 많이 있네요. 블로그나 지식인 이런 부분들 보면은 랜딩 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다가 이름을 남기는 거죠. 이름, 연락처, 신청하기까지 이걸 보고 남긴 사람들의 좌표가 이렇게 남는 거니까 데이터베이스 DB라고 하죠. 이런 거 CPA라고 하는데 이렇게 진행을 했을 때 나한테 어느 정도 수수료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부분에서는 블로그를 브릿지 활용해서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종종 해서 이걸로 어느 정도 수익을 벌자. 제가 예전에 이제 그 건강블로그 지금은 잘 많이 활용 안 하지만 그 블로그를 한 1000명 정도 방문자가 됐을 때 그걸 하나 한 달에 한 번 썼을 때 한 5개, 6개 정도 DB가 나오더라고요. 이제 승인까지 되는 경우 20만 원, 20만 원 정도 내외로 수익이 계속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걸 하나에. 뭐 나쁘진 않죠. 저는 이제 지식인을 활용해서 거기에 블로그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건강 블로그든 어떤 그 해당되는 어떤 주제가 맞는 게 좋겠죠. 그럼 블로그를 지식인에 첨부를 한 거죠. 지식인 보시면은 답변하기 이렇게 키워드 같은 거 여기 선정할 수도 있죠. 이렇게 해서 관심 분야 선정할 수 있는데 일단 답변하기 같은 경우 보면은 많이 해보셔서 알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는 건강이었겠죠. 네, 건강. 여기다 키워드를 만약에 광동 침향한 뭐 이런 거 침향 같은 경우는 침향이라고 해도 되지만 이런 부분은 전문 업자나 경쟁이 너무 세겠죠. 그래서 저는 좀 다른 차원으로 기력 회복이라든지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연관 키워드를 검색했어요. 그런 부분들에서 남는 뭐 이런 부분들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 해서 이제 좀 최신으로 돌려서 최신순으로 해서 해당되는 뭐 이런 거 있겠죠. 답변수가 또 많지 않은 걸로 위주로 했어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느 정도 지식인 등급을 높여놓고 진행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뭐 등급이 높지 않은데 이제 바로바로 그걸 달다 보면은 사실 채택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가급적이면은 지식인 뭐 선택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제 지식인 등급이 높지 않다면은 좀 더 빠르게 답변수가 적은 거에 빨리빨리 댓글 달아서 좀 맨 위에 이제 노출될 수 있도록 하거나 그 등급 자체를 높여가지고 댓글을 달거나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광동침향을 제가 예를 들었는데 여기가 괜찮아서 일단 제가 알려드린 거고요. 이런 브랜디가 좀 있는 제품들이 좀 아무래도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뭐 전환도 잘 되는 거죠. 이런 데 보면은 키워드 마법사, 제가 광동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검색량이 꽤 높죠. 조회량이 어느 정도 이게 브랜딩이 됐다는 거죠. 이미 뭐 브랜드가 있는 거지만 잘 돼 있는 거고, 대비 이제 블로그 쓰는 어느 정도 돼서 이제 경쟁력은 좀 있네요. 예전에는 이게 1000짜리까지 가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작년만 해도 1000 이하로 블로그 수가 있는데 지금 블로그 수들이 많아졌다는 얘기죠. 이 블로그 수만 했을 때는 이렇지만 이제 지식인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다양한 플랫폼들을 활용해서 응용해 볼 수 있겠죠. 그 블로그랑 지식인만 한정짓지 말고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여기 보면 또 키워드도 하나의 이런 메인 키워드보다는 사실은 뭐 다른 좀 확장해서 여러 키워드를 이렇게 하면은 블로그 수 이렇게 경쟁률을 좀 줄일 수 있죠. 모바일 검색량은 더 높게 나왔네요. 그쵸? 19,900. 아까 보면은 맞죠? 12,600. 뭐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면은 이제 키워드 같은 부분들 뭐 이런 걸 잘 활용하면은 더 좋은 부분을 할 수 있겠죠. 광동 침향환이라고 해서 그거에 대한 키워드 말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뭐 기력 회복이라든지 다른 그 키워드 또 연관되는 그런 키워드를 찾아내서 활용해 보는 게 사실 좋을 것 같아요. 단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 건강식품이라든지 의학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떤 이 건강식품 자체가 의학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말하면은 이게 잘못하면 벌금을 물 수도 있어요. 법적인 부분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냥 기능식품적인 이야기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광동 침향, 뭐 침향환이 뭐 뇌졸중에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뭐 기력 회복 같은 어떤 건강 기능적인 그 증진에 효과가 있다, 이런 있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써야 돼요. 블로그 글도 마찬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게 건강식품이니까요. 의학적인 의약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게 참고하고 조심만 하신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공유하는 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